실제로 그래서 죽습니다. 그래서 남긴 책이 그 유명한 한비자입니다. 한비자 책 한번 읽어보십시오. 진짜 대단한 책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 위정자들 읽어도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책입니다. 어쨌든 <clears throat> 그 이제 진시황이 그런 식으로 사상을 정비하고 법률과 제도를 정비하고 막강한 농산물의 토대를 둔 군사력으로 육국을 정비를 했죠. 그래서 육국을 정비하고 기원전 221년에 중국을 통일했는데 이게 오래 못 가잖아요. 206년에 망하죠. 기원전 206년에 망하고 이제 뭐 항우와 유방이 싸우다가 206년에 이제 유방이 천하를 통일하고 그게 전한이죠. 그 AD 20, 기원 후 공통 기원 후 23년, 25년, 8년까지 오죠. 8년부터 23년까지는 신나라라고 왕망이라는 사람이 또 찬탈하지만 25년에 광무제 유수가 다시 나와가지고 후한을 세우고 후한이 220년까지 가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구화란 말 하다가 거기까지 갔는데 관중지방의 발음하고 지금 북경의 발음하고는 달랐을 겁니다. 제가 중국에 있을 때 관중지방 방언의 고대 관중지방 방언에 관한 발음의 연구라는 책을 읽었는데 달랐어요. 제가 지금 그 표현을 못 하겠는데 이거는 북경 중심의 발음이에요. 오우허는. 우파야는 인도 발음이니까 아마 비슷했을 것 같아. 어쨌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런 게 아니고 <laughs> 구화라는 말이 방편을 음역한 말이다. 이 구자가 뭐냐면은 바다에 가면 파도가 치거나 물보라가 오면은 쫙 빠지고 나면 거품이 남죠. 그 거품 구자입니다. 여기 앞에 삼수빈 대신에 세조자를 붙이면 갈매기 구자가 돼요. 어쨌든 구화와 반야다. 방편과 반야. 반야는 지혜 아닙니까? 방편과 지혜는 대승보살의 양대 무기 아닙니까? 대승보살이 중생을 제도하고 세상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하고자 하면은 첫째는 자기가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 지혜는 일반 사회의 지혜가 아니고 공의 이치를 깨달은 지혜, 그게 바로 반야입니다. 그 지혜만 있다고 됩니까? 지혜가 있으면 사람들이 다 따라오지 않잖아요. 사람들을 따라오게 하고 모으려면 방편, 방법을 써야 되잖아. 소위 말해 유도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방편과 지혜는 대승보살의 양대 무기죠. 유마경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혜 없는 방편은 결박이고 지혜 있는 방편은 해탈이다. 방편 없는 지혜는 결박이고 방편 있는 지혜는 해탈이다. 이 유명한 말입니다. 유마힐 소설경 문수사리 문질품에 있습니다. 유명한 말입니다. 지혜와 방편은 대승보살의 양대 무기인데, 뭐 다른 말로 비지원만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비는 자비할 때 비자, 중생의 처지를 연민을 느껴서 슬프 가련함을 가지고 중생을 구제해 주려는 마음. 지자는 지혜입니다. 비지가 비자비심과 지혜가 있어야 대승보살이 중생을 구제할 수 있고 또 본인도 그래서 자리이타가 됩니다. 그래서 구화와 방편은 반야는 중요합니다. 이걸 설명한 글이 세 번째 반야무지론이라는 거죠. 자, 네 번째 명 설명했다 뭐 니원. 니원은 열반을 말한 건데 13페이지 한번 보실래요? 인쇄물. 우리 책에 다 나옵니다만은 제가 딱딱 빨리 보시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13페이지 각주 40번 보시면은, 자, 니원 초기 니르와나의 초기 음력고 후기엔 열반으로 음력했다. 이게 니르와나하고 니원하고 발음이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보입니다.
이게 제가 이거 켜놨, 이거 밖으로 내놨더니 물이 말랐어요. 이 원자는 두 가지로 발음돼요. 중국에 환과 웬입니다. 제가 볼 때는 니르와나에 비슷한 건 니웬입니다. 우리말로는 이건 니원경이라 그러죠. 열반이란 뜻인데 중국 발음은 니웬으로 발음하죠. 그러면은 니르와나하고 좀 비슷해지죠. 근데 요거는 초기의 번역이고 나중에 되면은 우리가 봤다시피 열반으로, 열반은 중국어가 니에판입니다. 니에판하고 니르와나가 비슷한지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것도 현대 북경어를 중심으로 발음해서 그랬어요. 고대 관중어를 중심으로 하면은 발음이 약간 달라요. 니반에 가까워요. 니반. 그 니반이니까 니르바나하고 가깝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제사 그럼 명, 니원. 다음 페이지 볼게요. 진제. 진제는 멸제를 말하죠. 그 깨달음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열반과 깨달음에 대해서 가르침을 설명한 게 네 번째 글 열반무명론이다. 세 번째 글이 반야무지론이고 네 번째가 열반무명론인데, 많은 사람들이 반야무지론이라고 말하면 반야에는 지혜가 없다 이렇게 해설합니다. 그건 한국식 해설입니다. 그런 것을 저는 Korean Chinese라고 합니다. 우리가 영어를 한국식으로 하면 콩글리시라고 하듯이 반야무지론의 무지는 잘못 작용하거나 삿되게 움직이는 지혜가 없다 뜻이에요. 반야에는. 반야에 지혜가 없을 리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걸 반야무지론 그러면 반야에는 지가 없다 이렇게 해설하는 게 제가 옛날에 어릴 때 많이 들었습니다. <laughs> 그거는 이제 한국식 한문입니다. 그 열반무명론도 열반에는 이름이 없다라고 표현하지 마시고, 열반이라는 말은 사실은 우리가 설명하기 위해서, 왜 말을 통하지 않으면 진리를 설명을 못 하잖아요. 진리 자체는 말로 설명할 수 없지만 그러나 말이 없으면 진리를 다른 사람한테 설명을 못 해줍니다. 그래서 고심하다가 만들어낸 말이죠, 열반이란 말도. 그러면 열반 깨달음이라는 그 진리 자체는 사실은 명칭이나 이름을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열반무명이라고 하는 거죠. 네 번째 글이 열반무명론이다. 그게 이제 조론의 네 편의 글이고, 다음 자, 설명이 나옵니다. 제1 명 본무실상종, 본무실상의 가르침을 설명한 것은 위 된다. 뭐 물불천론지 종본, 종본은 핵심 뜻이죠. 물불천론의 핵심이 된다. 요거는 뭐 그냥 읽어가면 되겠죠. 앞에서 설명을 했으니까. 제2 명 비유 비무종, 비유 비무의 가르침을 설명한 것은 위 부진공론지 종본이다. 부진공론의 핵심이 된다. 제3 명 구화 반야종, 구화 방편과 지혜를 설명한 지혜의 이치를 설명한 것은 위 된다. 반야무지론지 종본, 반야무지론의 핵심 내용이다. 제4 명 니완 진제종, 열반과 진제의 가르침을 설명한 것은 위 열반무명론지 종본, 열반무명론의 핵심이다. 그러면은 부진공론, 아니, 물불천론, 부진공론, 반야무지론, 열반무명론의 내용을 정확하게 알면은 부처님의 모든 가르침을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유와 무, 지혜와 열반, 불교에서 설명하는 모든 개념 아닙니까? 유는 속죄라고 봐도 되고, 무는 진제라고, 무는 이때 공입니다. 진제라고 봐도 되고, 진제와 속죄, 그리고 그 진제와 속죄를 깨닫는 지혜, 진제, 속죄, 지혜가 있으면 열반은 자동으로 체득됩니다. 그러면 다 된 거 아닙니까? 조론의 이 네 편의 짧은 글에 불교의 가르침이 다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책에 보시면은 72페이지 2번에 우리 1번이 첫째 줄이 뭡니까? 2-1번이 본무실상 법성 성공연회 2일 이쪽 설명이 나와 있는데, 원광 스님이 이제 본무가 뭐고 실상이 뭐고 법성이 뭐고 성공이 뭐고 연회가 뭐고 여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본무에 대해서 한번 보시죠. 본무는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그 설명을 가지고 이 경전적인 근거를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가 유마경에 어떤 구절이 나온지 한번 볼게요. 무아, 무조, 무수자, 선악지업, 역불망 이런 구절이 나오는데 차, 본무의, 이것이 바로 본무의 뜻이다. 무아는 뭐 아실 거고, 성공을 이야기되면 자연스럽게 무아는 따라오죠. 그러면 무조도 마찬가지 따라오죠. 조물주가 없고 누가 만드는 사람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무수, 만드는 사람이 없는데 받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없죠. 이거는 그럼 무아, 무조, 무수는 이해가 되죠. 성공의 입장에서 설명한 거예요. 그런데 신기루 같은 존재지만, 일시적인 존재지만 그 존재가 입, 말, 뜻으로 짓는 행동과 생각은, 그 생각이나 말이 남긴 업은 불망, 잊혀지지 않는다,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이른바 말하는 진공묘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공묘유를 이상하게 <laughs> 해석을 하던데 그건 또 진공묘유에 대해서 나중에 또 설명할 기회가 있으니까 그때 넘어가겠습니다. 뒤에 부진공론 할 때 설명을 해드려야 돼요. 진공묘유를 뭐 공속에 뭐 미미한 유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가는데 그건 아닙니다. 나중에 한번 볼게요. 그거는 다음. 그럼 인왕경에는 어떤 말이 있냐 한번 볼게요. 유본 자무. 유 있다는 거, 본은 근본이 뜻이죠. 근본은 본성이죠. 불변하는 성질, 본성 이런 거죠. 불변하는 근본, 불변하는 성질이 있다는 것은 자무, 스스로 없는 것이다. 그런 건 없다 이거죠. 밑에 해설을 한번 보세요. 본질이 있는 자는 없다. 인연성법, 인과 연의 결합으로 존재가 나타나기 때문이다. 이 말이죠. 이건 제가 설명드렸으니까 이해가 되실 걸로 보고요. 자, 중론 옆에 한번 볼게요. 이렇게 경전이나 논서의 구절을 다 갖다 붙여서 설명하는 걸 보면은 옛날 분들이 요즘처럼 컴퓨터가 있어서 검색해서 하는 건 아니잖아요. 본인들이 다 외워서 쓰는 겁니다. 요즘처럼 시베타를 검색하면 쫙 뜨는 시대가 아니잖아, 당나라 때는. 그리고 지금처럼 도서관이 있어서 책을 이용하기 쉬운 시대도 아니었잖아요. 책이 얼마나 귀합니까? 당나라 초기에는 목판 인쇄도 발전하지 않았습니다. 중국 목판 인쇄술사를 보면 835년 이후에 비로소 보급이 돼요. 그 제가 말씀드린 건 방금 627년부터 645년이라고 했죠. 그때는 전부 손으로 다 써서 필사와 암기죠. 이런 걸 다 외웠다는 거죠, 원광 스님이.
그래서 이제 중론, 약사, 무유유, 운하, 당, 유무, 유무기, 이무, 시, 유무자, 수. 5번 밑에 각주 한번 보세요. 5번 각주 보시면은 중론, 관 육종품의 여섯 번째 개조입니다. 육종이 바로 육근이고 육근을 뜻합니다. 이거는 뭐 나중에 이건 뭐 상관없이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중론은 언제 한번 꼭 읽어보시기를 권하고 싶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불교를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 불교 사상의 세계 사상이나 세계 종교나 세계 문화사에 기한 게 뭐냐고 누가 저한테 묻는다면 저는 중관과 유식 사상이라고 봅니다. 그 중에서도 중론은 진짜 훌륭한 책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불자들은 이 중론을 참 보는 분이 드물죠. 중론을 꼭 읽었으면 좋겠어요. 상당히 논리적인 책입니다. 어려운 책도 아닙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밑에 해설을 한번 보겠습니다. 유가 없어졌는데 어떻게 무가 있을 수 있나? 유와 무가 이미 없는데 유와 무를 아는 자는 누구인가? 이게 바로 본무의 뜻이라 이거죠. 멋진 말 아닙니까? 제일 마지막 구절. 지, 요무자, 수. 유와 무를 아는 자 누구인가? 없다는 뜻이죠, 이게. 자, 다음 두 번째 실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언실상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딕체는 조론 본문이고 평어체는 원광스님의 설명입니다. 실상이라는 게 뭐냐? 예를 든다면 여는 뭐뭐와 같다 이래 보지 마시고 그렇게 해석하는 거 됩니다만은 예를 들면 이렇게 하는 게 중국어를 제대로 공부한 그겁니다. 유마경에 나오는 것과 같다. 어떤데? 여, 자관신 실상, 관불여견, 아관열애, 전제불래, 후제불거, 금적부주, 불관색, 불관색, 여, 불관 돼 있다. 자, 밑에 7번 해설 한번 볼게요. 7번 그거 보시면은, 각주 7번 보시면은 유마일 소설경 건화 견 아촉 불 불품 제12에 나오는 구절이다 돼 있고, 자, 그 해설을 한번 볼게요. 유마경과 관련해, 실상과 관련해 유마경에 스스로 몸을 진실한 것으로 보듯 부처님을 보는 것도 이와 같다. 부처님은 과거로부터 오신 것도 아니고 미래로 가시는 것도 아니며 지금 여기에 머무르시는 것도 아니라고 나는 본다. 물질적 존재로 보지도 않고 색 그대로의 진실한 모습으로 보지도 않고 색의 본성으로 보지도 않는다. 이게 바로 실상이라 이거죠.
중론 또 인용해놨네요. 중론 한번 볼게요. 제법실상자, 제법의 실상이라는 것은 이 말이죠. 심행 언어단, 언어의 길이 끊어졌단 말이 여기 나오네요. 무생, 우무멸, 적멸, 여열반. 밑에 해설 한번 볼게요. 제법의 본래 모습을 마음의 작용이나 언어로 알 수 없다. 태어남도 없고 사라짐도 없다. 고요하게 사라짐이 열반과 같다. 이게 바로 실상이라는 거죠. 실상에 대해서는 앞에서 제가 성공과 본물을 설명할 때 드렸으니까 그 설명의 토대 위에서 이 문장을 보시면 이해되실 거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법성을 한번 볼게요. 은 법성자. 그 옛날 분들은 이게 이제 하나하나 단어를 설명할 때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법성은 무엇이냐? 여 대품경. 대품경이 뭐냐에 대해서는 각 주 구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품반야경에는 협의와 광의의 두 의미가 있다. 첫 번째 거예요. 구마라집 스님이 번역한 소품반야경을 소품반야경이라고, 구마라집 스님이 번역한 마하반야밀경 27권이죠. 대품반야경이란다. 이게 하나의 분류고, 두 번째가 좀 중요합니다. 후한의 지루가찬 스님이 번역한 도행반야경, 오나라 직염거사가 번역한 대명도무극경, 이 구마라집 스님이 번역한 소품반야경을 이 세 종류를 뭉뚱그려서 소품반야경이라 하고, 그 다음 서진의 무라차 스님과 축숭난 거사가 함께 번역한 방광반야경, 축보보 스님이 번역한 광찬반야경, 구마라집 스님이 번역한 마하반야밀경을 대품반야경이라 한다. 뭐 그런 뜻이고, 여기서는 일의 의미로 쓰였으니까 대품경이니까 마하반야바라밀경을 말한다 이 말이죠. 우리가 통상 소품반야경, 대품반야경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1번의 뜻만 알아요. 1번의 뜻만 가지고는 통하지 않는 문장이 많습니다. 그럴 때는 2번을 보시면 돼요. 광찬반야경, 방광반야경도 대품반야경에 포함된다. 이거는 전부 현장 스님이 번역한 600권 대반야바라밀다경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한 부분 부분씩이죠. 600권이라는 숫자는 엄청난 숫자입니다. 고려대장경 고려대장경판 첫 번째가 바로 대품반야경, 그러니까 대반야경부터 시작돼서 대반야경 600권이 끝나고 다른 게 들어가죠. 자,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성공이라는 것은 어떤가 한번 볼까요? 열반경의 예를 들어놨네요. 열반경 9절. 일체제법 성본자공 역인보살 수공구공 차 성본, 이것이 바로 성공의 뜻이다. 그 다음 중론도 한번 보겠습니다. 중론에 말하기를 여시성공중 사유역불가 열의 멸도 후 분별의 유무, 이 또한 차역이잖아요. 이 또한 성공이다. 성공의 뜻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제가 우리말 해설을 한번 읽어볼게요. 성공과 관련해 열반경이 일체제법은 본성상 스스로 공하다. 역시 보살이 공을 수행함으로 공하다. 이게 무슨 말이죠? 보살이 공을 수행함으로 공하다는 거는. 성공은 스스로 공하다 그런데 왜 보살이 공을 수행하면 공이라고 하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중론 한번 볼게요. 이처럼 본성상 공하기에 여래가 열반에 드신 뒤 여래가 존재한다. 혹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분별을 하는 사유는 불가능하다. 보살이 공을 수행해야 송을 수행함으로 공하다 이 말은 이 보드마카도 사실은 본질의 입장에서 보면 공한 거죠. 근데 우리 대부분 이게 실제로 존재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공의 이치를 깨달은 눈으로 봐야 이 공함을 알잖아요. 그 말입니다. 제가 지난달에도 예를 든 것 같은데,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한다고 할 때 자동차 어떻게 운전합니까? 물으면 운전할 줄 아는 사람이 야, 열쇠 키 꽂고 엑셀레이터 밟고 뭐 앞에 차 나오면 브레이크 밟고 뭐 기어 넣고 하면 가. 그럼 한 5분 정도 하면 설명이 끝나요. 근데 그 설명을 듣는 사람이 자동차 운전할 수 있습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그 설명을 듣고 열심히 자기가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면허증도 따야 되고, 면허증 따고 나서 한 1년 정도 운전을 해야 몸에 땀이 안 나잖아요. <laughs> 마찬가지로 불교라는 것도 이렇게 입으로 설명을 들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설명을 듣는 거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자동차 운전 어떻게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는 그 정도지. 이 설명을 듣고 본인이 3000배를 하거든, 경전을 열심히 보건, 수행을 하건, 참선을 하건, 기도를 하건, 이걸 수행을 해야 되는 거라 해서 자기 몸으로 그걸 깨달아야, 머리로 깨닫는 게 아니고 몸으로 깨달아야 그때 진정한 깨달음이 온다는 거죠. 자동차 운전 한 2, 3년 하고 나서야 비로소 밖에 나가도 좀 몸에 땀 안 나잖아요. 긴장 안 하니까. 그와 똑같은 거라 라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이런 설명 들으면 깨달음, 머리로만 이해한 거지. 그건 몸으로 깨달은 게 아니잖아. 몸으로 깨닫지 않으면, 예를 들어서 수영장에 가면 수영 어떻게 합니까? 뭐 팔다리 움직이면 돼. 몸이 가만히 있으면 뜨니까 팔다리 움직이면 앞으로 나가 가죠. 그렇게 해본 수영은 뭡니까? 깨구리 헤엄 정도만 배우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butterfly 이런 거, 배영, 접영 이런 거 못 하잖아. <laughs> 하려면 자기가 선생님한테 들은 이론을 가지고 자기가 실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 실습을 해도 최소한 1, 2년 해야 그게 자기 마음대로 이러면 되잖아요. 그 과정이 바로 실천 수행의 과정이라. 그 이해와 몸으로 깨닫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죠. 제가 옛날에 고등학교 때 자취할 때 이제 가니까 이제 혼자 갔으니까 멀리 고향을 떠나서 멀리 갔으니까 밥을 못 해 먹잖아요. 맨날 얻어 먹다가 엄마가 해주는 밥 먹다가. 그래 밥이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 그러니까 엄마가 딱 그 불 적당하게 맞추면 된다 그랬더라고. 물 맞추고. <laughs> 그게 무슨 말인데요? 그러니까 물은 <clears throat> 손등 위에까지 오게 하고 뭐 불은 얼마 정도 그걸 설명을 하는데 알겠다 한번 해보지 그러고 했는데 안 돼. 한 달 정도 밥을 못 했어요. 그때는 전기밥솥이 없었습니다. <laughs> 그 연탄불로 했거든요, 밥을. 그 얼마나 맞추기 힘들어. 그러니까 밥이 안 돼. 소위 말해서 삼층밥이 되거나 뭐 안 돼. 다 타버리거나. 그 맨날 라면만 먹었죠, 한두 달. 그래서 나중에 한 서너 달 지나니까 그게 되더라고. 밥이. 불을 조절할 수 있고 물을 맞출 수 있고. 그것처럼 밥하기 참 간단하죠. 이래 이래 하면 돼. 물 맞추고 하면 돼. 그거는 한두 마디면 끝나지만 그 말 듣는다고 밥할 줄 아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한 서너 달 고생했어요. 그거 연탄불이었거든, 그때는. 연탄도 학교 갔다 오면 꺼져 있잖아요. 봐준 사람 없으니까. 그거와 똑같아요. 수행이라는 게 그래서 필요합니다. 반드시 해야 됩니다. 3000배. 지금 왜 저렇게 굴신운동하냐? 천만에. 그거 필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느끼고 깨닫는 게 있습니다. 기도 다릅니다. 염불 다란이 다릅니다. 있습니다. 저는 뭐 그런 거 부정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이거 성공 이해됐죠? 10분 쉬겠습니다. 뭐 시간이 다 됐네요. 10분 쉬겠습니다.